안녕하세요. 신입니다. <clears throat> 어제 출근할 때 신랑이랑 약간 다툼이 있었어요. 어떤 것 때문에 다툼을 했냐면 신이가 좀 입는 옷이 많이 독특하잖아요. 어, <laughs> 일반인들이 좀 소화하기 어려운 옷을 신이가 엄청 좋아해요. 그렇다고 평상시에도 이렇게 입고 다녔었던 건 아니고 제가 그 인생 강사를 시작하면서 어, 그냥 제가 입고 싶은 옷을 마음껏 입고 싶었어요. 어찌됐든 강사도 공인이고 연예인이다 보니까 일반인들보다는 좀 튀어야 하고 또 제 자체를 홍보하기 위해서는 좀 튀는 옷을 입어야지 사람들이 관심을 갖잖아요. 음, 저는 일반인으로만 쭉 살아왔기 때문에 저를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도 하는 거고 인스타그램도 하는 거고 명함을 돌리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인터넷 매개체를 통해서 음, 저를 홍보하는 게 가장 빠르다고 생각하고 또 오프라인에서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어, 그래서 궁금증을 자아내려면 제가 다닐 때 굉장히 튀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제가 튀는 옷을 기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어제도 좀 튀는 옷을 입었더니 신랑이 그러더라고요. 어, 이러고 다니면 사람들이 뭐라고 수군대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여보, 제가 누구한테 피해를 줬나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보, 나는 예전에 더한 옷을 입고 다녔을 때도 자기가 아무 말을 안 했었는데 왜 지금에 와서 이 옷을 갖고 타박을 하지? 어, 내가 이 옷을 입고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봤다고 하면 내가 당연히 이런 옷을 입지 말아야겠지만 이 옷을 입는다고 해서 사람들이 피해를 입지는 않잖아. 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별로 신경을 안 썼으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신랑이 멋쩍어 하면서 그래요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신이가 원주 시내를 다닐 때 좀 특이한 옷으로 많이 다닐 건데 눈에 많이 띌 거예요. 그럴 때 이상한 시선으로 보지 마시고 아, 신이가 자기를 홍보하러 다니는구나. 그런 시선으로 좀 봐주세요. 제발.